할렐루야. 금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금년이 말띠의 해가 아닙니까? 우리는 힘차게 하늘나라를 향하여 전진해야 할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거든 이라는 제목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마지막 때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통해서 멸망에 가증한 곳이 거룩한 곳에 서거든 너희는 깨어서 정말 주님 오실 때가 다 됐고 이 마지막 때가 다 됐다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 차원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멸망에 가증한 곳이 거룩한 곳에 서거든, 이것은 바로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의 마지막 때가 되면 그곳은 바로 이방인의 성전, 우상의 성전이 될 것입니다. 오늘날 예루살렘 성전 자리에 모슬렘 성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우상의 제단으로 바뀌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만 봐도 바로 이 마지막 때의 모습의 일환입니다. 성경은 이 마지막 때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거든 하면 바로 그때는 적그리스도가 등장되고 거짓 선지자가 전 세계에 많은 자들을 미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바로 적그리스도가 등장된다. 그것만 봐도 우리는 정신 차리고 깨어 근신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의 움직임을 보십시오. 얼마나 전 세계가 이제 하나의 세계로 점점점 축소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우리가 다행인 것은 적그리스도가 등장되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곧 머지않아 이 세상에 적그리스도가 등장된다면 우리 주님 오실 때가 임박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지역의 우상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 한국이나 전 세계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에 보면 교회가 부흥이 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한국에도 보면 제가 주로 있었던 데가 대구였는데요. 대구 팔공산 그 곳에 가보면 큰 불상의 우상이 얼마나 큰 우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구 지역이 복음화가 잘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 우상이 대구 그 지역을 꽉 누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한 가지만 봐도 우리는 아, 우리 지역이 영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간접적으로 우리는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아, 한국에서 목회할 동안 우리 청년부들과 함께 저 강화도 전등사에 있는 그 강화도에 한 교회를 빌려서 부흥회를 할 때입니다. 그 강화도의 전등사에 있는 그 부근에 한 교회가 있었는데요. 우리 청년들과 더불어 같이 수련회도 하고 거기서 부흥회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 강화도라는 곳이 얼마나 영적으로 우상이 꽉 자리 잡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는 유명한 전등사가 있죠. 또 단군의 제단을 섬기는 곳이 있죠. 하, 여기서는 내가 영적으로 바로 서지 않으면 부흥회나 어떤 수련회나 모든 것을 제대로 하기가 어렵겠구나. 이미 저는 그것을 영적으로 깨달았기 때문에 미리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가자마자 첫날에 그 단군 제단에는 그 꼭대기 산에 올라가서 청년들과 더불어 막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그 지역을 누르기 전에는 참으로 우리가 어떤 심령의 부흥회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거기서 찬양하고 막 기도하니까요, 그 단군을 섬기는 사람들에서 막 난리칩니다. 왜 여기다 하느냐고 말이에요. 막 쫓아내는. 그러나 이미 우리가 영적으로 장악하고 내려와서 삼 일간 거기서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가 아는 어떤 전도사님들 또 강도사님들은 거기 와서 이제 시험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분들은 그냥 열심히 책만 보고 열심히 하지만 그렇게 기도를 세게 하질 않더라고요. 아, 저분들에게도 문제가 있겠구나. 아닌 게 아니라 그분들이 강도사 시험을 볼 때 교통사고 나서 그 시험을 보지 못했습니다. 왜? 영적으로 눌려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가 바로 서지 못하면, 그 지역을 점령하지 못하면 우리가 모든 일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금 캐나다에 살고 있지만 캐나다에 우리 몬트리올에 가보면요, 교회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들이 부흥이 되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제가 몬트리올 지역에 가보니까 큰 높은 산마다 예, 캐톨릭 성전이냐 제임스고 피터 성전이 큰 성전들이 꽉 동네나 그 산꼭대기에 꽉 잡고 있어요. 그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예, 기독교가 전혀 부흥이 되지 않아요. 교회마다 모이면 깨지고 모이면 깨지고 계속 예, 교민들은 많은데 예, 백 명 이상 넘는 교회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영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들이 깨지 않으면, 그 지역을 점령하지 않으면 예, 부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이 시대를 영적으로 그 지역별도 우리가 잘 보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계시는 곳은 어떻습니까? 영적으로 충만한 지역입니까? 아니면 우상을 꽉 눌러있는 그런 지역입니까? 교회가 부흥이 안 되든지, 예, 교회가 갈라진다든지 많은 문제가 있다면 분명 그 지역에는 영적으로 우상의 그 제단들이 꽉 누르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우리 대한민국 옆에 일본 예, 칠백만 귀신을 섬기니까 교회가 부흥이 안 돼요. 예. 교회가 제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거기 있는 선교사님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분들이 그런 영적 우상이 꽉 누르고 있는 그 지역에 복음을 한다는 것, 복음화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화를 위해서는 많은 기도와 말씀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전세에 있는 선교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 지역에 기도가 쌓여지지 않고, 예, 그 지역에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지 않은 곳에 새롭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싸움이라는 것을 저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도와 말씀을 준비하지 않고는 복음화가 정말 어렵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가 이렇게 시작될 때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 교회가 부흥이 안 됩니까? 복음화가 잘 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영적으로 그 지역을 판단하고 그 지역에서 정말 사명감을 갖고 일하신다면 많은 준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시대야말로 구약의 엘리 제사장 시대. 여러분 엘리 시대, 그 엘리 제사장 시대가 얼마나 암울합니까? 또 엘리 선지자 시대도 얼마나 암울합니까? 오직하면 이세벨과 아합왕이 그 이스라엘 전 하나님의 그 경배하는 그 지역을 다 우상에서 바알과 아세라 목상의 우상 지역으로 변해서 엘리 엘리야 선지자는 도망다니고 결국에는 갈멜산 전투에서 송아지 번제단을 세워놓고 영적 싸움으로 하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내려오는 불이 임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이고 임하지 않는 제단은 하나님의 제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언제까지 양쪽을 섬기려고 하느냐, 하나님 쪽이냐 우상 쪽이냐. 예? 그래서 너희들에게 본을 보고서 갈멜산의 그 엘리야 제단을 세워놓고 하늘의 불이 임하는 순간, 예? 팔백오십 명 아세라와 그 바알 선지자들을 다 죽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새롭게 세워나가는 겁니다. 아마 오늘날도 이 시대에 그 지역별로 우상이 굉장히 심한 곳은 영적으로 영적 지도자들이 기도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얼마나 어려운 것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드리고자 싶은 것은 바로 멸망의 가증한 곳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 마음의 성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 성전이 지금 우상이 차였습니까? 여러분 우상이라 하면 우리가 보이는 것도 우상이지만 보이는 어떤 형상이나 어떤 것을 섬기도 우상이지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재물이나 자녀나 어떤 사업이나 어떤 세상적인 것이 하나님보다 앞서 있다면 그 자체가 우상인 겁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는 마음의 성전이 바로 우상의 성전으로 가득 채워졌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으로 여러분 심령의 성전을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금년 한 해가 출발되면서 여러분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가 얼마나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습니다. 했습니까? 그러나 그가 예수를 만나고 나서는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의 심령 속에서는 항상 옛 모습이 예수님을 받아들인 그 성전 속에서도 늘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오호 나는 곤고한 자더라. 내 심령 가운데서 선한 것과 악한 것이 싸우지만 결국 내 육신은 악한 쪽으로 끌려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깨달은 것은 내가 날마다 죽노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거룩하려고 몸부림치니까 결국은 승리할 수가 있고 복음의 사역을 위해서 위대한 사역을 그는 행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마음 성전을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가증한 것을 떨쳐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왜 주님이 오실 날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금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마음의 심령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성령의 강권 역사가 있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기도와 말씀을 준비해서 여러분 삶이 새롭게 변화돼서 금년 한 해 놀라운 승리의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징조를 영적으로 판단하고 또 지역도 영적으로 판단하고 여러분 심령도 영적으로 판단해서 뭔가 새롭게 변화를 일으켜야 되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암울하게, 언제까지 악한 영들에게 잡혀서 끌려가겠습니까? 언제까지 세속적인 것에 우리는 연연해야 되겠습니까? 이제는 일어나 빛을 발해야 되지 않습니까? 대망의 이천십사 년도 말띠, 말띠해 말처럼 영적으로 달리십시오. 전진하십시오. 그래서 한 해의 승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부름받고 여러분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고 여러분 자신의 심령을 일깨우면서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전 세계의 복음화를 위해서 여러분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상의 자리를 하나님 자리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의 영광을 위해서 마지막 시대에 쓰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망의 이천십사 년도가 여러분의 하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망의 이천십사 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상의 자리를 잡았다면 하나님의 전으로, 성령의 전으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지역이 우상에 눌려있다면 우리 심령은 깨어서 이 지역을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기를 원하며 나아가선 전 세계를 복음화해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사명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사 충만, 능력 충만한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영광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은혜 받으셨습니까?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정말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영광에서 쓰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 말씀을 통해서 좋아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또 댓글을 통해서 늘 진정한 교제를 이루길 원하며 또 계속적으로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끊임없는 헌신과 노력과 준비로서 하나님 영광에서 쓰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계속적으로 이제 댓글과 또 구독하기를 눌러주셔서 좋은 교제가 끊임없이 주님 오실 때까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십시오.